까리까리까리요. 눈 간지럽지? 닦아줄게. 어때? 깨끗해? 알 시원해? 일로 와봐. 됐다 됐다. 아, 이제 안 묻었어. 이제 괜찮아. 얘기하다 보니까 말이 길어져 버렸어요. 얼른 롤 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보자! 이 개방나 이 새끼가! 수고요.
포탑을 파괴.
아, 가야 된다.
억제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이 개새끼가 왜 집을 안 와?
패배.
아, 왜 집을 안 와?
되었습니다. 파랑 팀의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뭐 하는 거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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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너무 이해가 안 간다. 얘가 아, 진짜 정신병 걸리게 해 나를. 진짜 처음부터 끝까지 매너가 없는 정글이었어요. 나는 뭐 강아지야? 나도 사람이야. 어? 자기 키우는 강아지한테는 이렇게 안 해. 어떻게 이렇게 유기를 할 수가 있어. 같은 팀으로서. 그리고 더 말도 안 되는 거. 우리 레드 오픽일 때 상대 이미 원딜 나온 상태인데도 불구하고 우리 원딜은 아 미안 못 눌렀다 이러고 스탑 안 해줬어. 여기까지 말할게요.
해댕댕 릴렉스하고 다음 판 집중하자. 이러다 또 골드 간다.
알겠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 되죠. 단순 무식하긴. 오스택이라고 죽는 게 아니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학살
아,
적에게 당했습니다.
철아.
패배.
수고요.
<laughs>
님 별풍선 열 개 기야. 김해기 다이아?
골드의 왕이라네 물결표 물결표.
아, 나 근데 팀원 너무 없다니까, 님들. 아니, 어떻게 이렇게 팀원이 없을 수가 있지? 아, 진짜 미치겠어. 말이 안 돼, 말이. 유월 지진 정확하지 않아요. 지표가, 지표가 다가 아니야. 예, 오늘도 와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아, 어저께 안 좋은 일이 좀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어제 저 김해기 골든로드로 가는 길 열어버렸습니다. <laughs> 큰일 났습니다. 이 기세면은 실버가도 이상하지 않은 기세입니다, 여러분들. 이 기세면 진짜 실버로드 코앞이거든요, 여러분들. 아, 오늘 점수 빡세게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점수 올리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여러분 시작은 상큼했지만 협곡 들어가면 롤악귀가 됩니다.
아, 나 오늘 이제 악기모드 안 할 거야. 오히려 악기모드 하니까 점수 떨어져가지고 마음 편안하게 가지고 게임하려고. 표현해야지. 아, 씨, 해보자. 아, 고민하다가 유치아 텔레포트 될지 점화랑 텔레포트 될지 고민하다가.
일라오이 열일곱 살이다. 피지컬 지겠노.
공팔 년생이면은 열일곱 살인가? 내가 스물일곱 살이고 구팔 년생이니까 열 살 차이구나.
이모 안녕하세요 물결표.
몇 살이야? 너 몇 살이냐? 이, 그냥 이번 판은 사이드만 할게요. 한타 절대 참여 안 함.
미니언 생성까지
그냥 사이드에서 이 대 일 한다는 마인드로 할 거임. 어? 그웬이 일라 카운터인데? 쟤 더블유 쓸 때마다 Q 박으면 되는 거 아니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컷? 뭘까나? 의의가 없네? 와, 근데 라인 개많이 탄다. 아우, 씨, 쌉손해. 아우, 쉣.
적을 처치했습니다.
컷! 깔끔하다. 아!
헛! 이런 싸가지 없는 자식이 돌았나?
십구 금 걸어주세요. 너무 잔인하네요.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빨리 올라가야 돼서 좀 잔인할 수 있습니다. 아, 진짜 속박 씨, 말이 안 되네. 와! 잡아야지, 직스야! 어디가? 자이라 먼저 해, 자이라! 어. 어허, 와우! 컷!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유미야, 왜 안 타?
트리플 킬.
아, 왜 안 타, 유미야! 컷! 일라랑 계속 맞다이 쓰면서 일라 죽여주고 합류하고 그게 나을 것 같은데. 어? 컷! 바로 가봐. 나 라인 밀 테니까. 안 죽기만 하면 돼. 안 죽기만 하면 돼, 여러분들. 바로 치는 척만 해도 돼.
반드시 해내겠어.
돌아왔어요.
그곳이 어디든 분명 잘 계시리라 믿어요.
바이 노플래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 흐웨이.
아, 아 더블유 일 초인데! 슈발. 됐어.
제압되었습니다.
아, 다행이다. 야, 집 가서 먹자, 얘들아.
이미 예전에 배운
풀고 쓸 수도 있어. 조심해. 장로, 장로 바로 가야 돼. 바로 가야 돼. 상대 일라오이 텔 없을 때 바로 가야 돼. 일로 와, 이 나.
당신
너도 일로 와.
모두
깨리 깨리 깨리야! 깨리!
플레 공주님 빨리 오세요.
알겠어요. 금방 갑니다. 한 판만 이기면 돼요. 자, 플레이 가보자. 피오라. 카밀하자.
액세서리가
피오라 카밀 손싸움 계산 잘해야 됩니다. 맞아, 약간 칼 대 칼인데, 아, 근데 피오라가 좀 할 줄 아는 것 같은데? 전복자 들었네. 전복자가 좀 빡세. 헬기 누나는 이쁜데 게임도 야무지게 해서 재밌게 해서 너무 좋아? 너는 받아라, 킥뷰. 내 가슴을 울렸다.
성이
고맙다. 누나 소리가 왜 이렇게 기분이 좋지? 헬기 누나.
언제나 옳은 길만 택한다.
전복자라 깝치지 않는 게 좋죠. 어우, 쉣.
정렬되라. 마음은 때로 접어두어야 한다.
아, 너무너무 아파요. 중요한 건 피오라가 저 말을 안 들어서 괜찮아. 할만해.
더 이상 봐줄 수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 <laughs> 귀여워.
인내심을 보자.
복자는 조금 떼주고 싸우는 게 좋죠.
진이 최고진님 별풍선 열 개 핵이야. 너희로 응수 심리전 할 줄 알아?
그런 거 안 해도 이겨.
적을
컷!
중
나이스!
김해기 넌 플레가라.
가자! 플레 가자 가자 가자! 오우 쉣.
적이 학살
다음번에 죽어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컷! 어떻게든 죽어요 당신은. 컷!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전장의
이게 나야. 그래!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카르마 킬! 야무졌다.
별풍선 열 개 핵이야. 아, 핵이 골드 탈출 안되는데 이 판 이겨도 라이엇 오류로 오 포인트 줘서 승급 못할 가능성 있냐?
출발! <laughs> 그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 뭐야?
적을 처
무친한타 지렸는데? Hi.
컷!
처치했습니다.
여기서 이 대일 하고 있을게. 확인. 욕 먹으러 가도 돼요. 쟤네 여기 있어. 아이, 안 죽죠. 갈고리도 있는데. 애쉬궁을 전통으로 바보같이 맞지 않는 이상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정석으로 맞아버렸누? 야, 이 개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학생 중입니다.
싹! 싹, 싹! 여기까지. 얼마나 화가 날까? 얼마나 빡칠까? 따이, 따이, 타하. 깨리깨리 깨리야!
소환사님의 게임
아, 진짜 얼마만이야. 아, 내가 금빛에 있을 사람이 아니야. 난 여기 있어야 돼, 여러분들.
모비스타.
와, 절대 절대 안 내려간다. 절대 절대.
이름요. 이제 고래기는 볼일 없는 건가요?
네, 진짜 절대 절대 안 내려갈 거예요.